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월 21일 목요일 CBS 뉴스입니다.
한반도의 전쟁 위협을 끝내고 평화체제 구축을 위해 남북한 평화조약 체결을 주장해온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가 오늘 평화조약안을 발표했습니다.
CBS를 압박하고 있는 신천지에 대해서 강력한 성명도 조만간 발표한다는 계획입니다. 오늘 열린 교회협의회 실행위원회 소식을 천수영 기자가 전합니다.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화해통일위원회가 발표한 한반도의 평화조약안은 한국과 북조선, 미국과 중국을 당사자로 한반도 평화 구축의 목적을 밝히고 있습니다. 전체 구성은 7장 16조로 돼 있습니다. 평화조약 발효와 함께 외국군이 철수하고 기존 비무장지대를 평화 생태지대로 전환하는 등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군비 통제와 비핵지대화, 평화관리기구 구성 등도 포함돼 있습니다.
현재 저희가 제안하고 있는 이 문건은 하나의 제안의 성격이고, 이 제안은 앞으로도 추가도 되고 첨삭도 되고 수정도 될 수 있는 성격이라는.
2012년부터 평화조약안 마련을 연구해온 교회협의회는 이번 발표안을 중심으로 오는 7월 평화조약 체결 촉구 미주 캠페인을 벌일 예정입니다. CBS와 한국교회를 압박하고 있는 신천지에 대해서는 언론 탄압이라면서 교회협의회 이름으로 규탄 성명을 내는 등 강력하게 대응하기로 했습니다.
불매운동한다고 그렇게 하기 때문에 벌써 제가 듣기에는 CBS는 광고를 벌써 몇 개 뺏겼어요. 이런 것을 이거는 순전히 어떤 언론의 탄압일 수도 있고요. 또 이런 전횡일 수도 있거든요.
뜨거운 감자였던 제도개혁의 윤곽도 어느 정도 잡혔습니다. 제도개혁위원회는 중간 보고를 통해 연합기관을 하나의 교단처럼 인정해 참여의 폭을 넓히고 총무의 정년을 기존 65세에서 70세로 연장하는 선에서 공감대를 이뤘다고 밝혔습니다. 이 밖에 한국교회의 민주화 인권운동의 기록을 체계적으로 정리 보존하기 위한 기독교 민주화 운동 기념사업회를 조직해 연구활동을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CBS 뉴스 천수연입니다.